성인이라면 알레르기성 자반증이나 색소성 자반증이 잘 생기는데요. 두 질환은 모두 피부에 붉은 반점이 생긴다는 것이 주 증상입니다. 다만 성인 자반증은 아이처럼 감기 같은 급성 바이러스성 질환으로 자반이 생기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과로나 스트레스가 원인이 돼서 면역 기능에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. 네, 이름 그대로 나이가 드신 분들에게 잘 생기는 노인성 자반증도 있습니다. 소아나 성인 자반증이 피부에 고춧가루를 뿌린 것처럼 붉은 반점이 나타난다면 노인성 자반증은 사진처럼 보라색 또는 적갈색의 멍 같은 반점이 생기는 것이 특징입니다. 노화로 인해 혈관 주변의 조직이 약해지면서 출혈이 생기거나 혈액을 묽게 하는 약물이나 자외선 노출 등이 원인이 돼서 생기게 되는데요. 노인성 자반증은 시간이 지나면서 범위가 넓어질 수 있어서 문제가 됩니다.